갑자기 윽 갈, 갈 수도 있는 거고 몰라. 그거 아깝잖아.
그럼 이 와이프에게 더 좋네요.
죽어버리면 그 돈 다 가져간다고.
다 돈이네, 다 돈.
<laughs> 어, 진짜. 근데
돈, 돈, 돈. 그러면 보시면 어떡하죠, 저희 유튜브.
맞아.
아니, 도피에 있어서 못 볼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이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이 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가 있어요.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서프라이즈로 선물도 사주고요. 데이트할 때 좋은 것도 알아보고 정말 저한테는 다정합니다. 근데 이런 남친은 자신한테는 절대 돈을 안 써요. 절약 정신이 강해도 너무 과하거든요. 한 예로 영하 십 도인 추운 겨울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면서 택시비를 아끼는 사람인 거 있죠? 헐. 그 덕에 나이에 비해서 돈도 좀 많이 모았더라고요. 예전 남친들은 쥐뿔도 없으면서 외제차에 허세에 아 정말 짜증났는데 이 사람은 좀 다르구나 그래서 좋았어요. 하지만 이런 절약 습관을 아직 저에게는 강조하지 않으니까 괜찮았지만 최근 그가 저에게 결혼을 하자라고 하고요. 이제는 그 습관이 조금씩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결혼 후가 어떨지 진짜 걱정이 되거든요. 사실 결혼은 현실이라고들 하잖아요. 어느 정도 아끼는 건 좋지만 결혼 후에 남친이 저에게도 비슷하게 절약을 강요하며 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의 절약 습관이 결혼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겠고요. 저 이 결혼해야 될까요? 아니면 말아야 될까요?
결혼을 해야 한다 할까?
네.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된다 말까? 하나, 둘, 셋.
할까?
말까? 그거 바꾸시겠어요?
선택할게요.
오케이. 내일 당장 죽을지 몰라요.
그래, 맞아.
아둥바둥 막 아끼고 한 백 원 하나 아끼려고 뭐 살다가 갑자기 죽을지도 몰라.
자,
갑자기 윽 갈, 갈, 갈 수도 있는 거고 몰라. 그거 아깝잖아.
그럼 이 와이프에게 더 좋네요.
이게 못 알아들었어, 내가.
아하.
죽어버리면 그 돈 다 가져간다고.
이거 사연자가 남자 아니잖아요.
대박이다.
빅픽처를 그리는 거.
나 반대 생각했는데 나 근데 다 갑자기 바뀌었어.
오케이.
저는 우선은 아 좋아 절약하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음.
근데 이 절약에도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영하 십 도에 전동 킥보드? 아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놓으면 다 얼었어. 이럴 때 자기 골로 가는 거는 순간이란 말이지.
어. 정말 많이 쓰는 여자를 만난 사람도 있어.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 이혼을 해서 딴 사람이랑 살아.
음, 많아.
내 지인은.
나 많아. 나도 이거는 많아. 아닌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는데 보통 그런 분들 보면 내가 봤던 사람들 평균적으로 외모나 외향적인 몸매 빡빡 나올 때 빡 저럴 때 빡 빡 빡 얼굴 빡 빡.
음.
다 돈이네, 다 돈.
<laughs> 뭐야?
어 진짜. 근데
돈, 돈, 돈.
지금 이쁜 사람 지금 폄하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야.
우리 코너예요, 지금? 어?
아 여기야?
자, 본인의
아니.
허세 요즘 많잖아. 카푸어처럼 사는, 결혼해서 사는 게 나아? 아니면 이 사람처럼 알짜배기처럼 사는 게 낫냐 이거야.
이게 낫지, 나는.
이게 낫지.
못 줄여, 생각보다.
그치. 못 줄여.
허세 있는 사람들은 사십, 오십 대 돼도 못 줄여. 그래서 한 예로 아는 분이 하나 있는데 지인이야. 그래서 실제로 돈이 많아.
허세.
어, 룸사롱을 항상 가신대. 어. 그분이. 어이, 저, 아가씨 몇 명 있노? 이런데.
아프세요, 그분?
아, 부신이 병원부터 가시네.
어, 아픈데?
아, 아가씨 몇 명 출근했노? 이러더래. 그래서 한 오늘 한 삼십 명 들어왔습니다. 이랬더니 어, 다 들어오라 그래. 이런데 진짜로. 어, 다 앉혀. 어, 어.
그래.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삼십 명 그럼 티씨를 다 주는 거야. 했더니 실제로 다 준대.
응, 응.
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어.
두 명 추가요.
그리고 천오백만 원짜리 어, 그 여덟 병, 여덟 병 다 갖고 와라. 이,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지금 도피에 있대.
아, 그분 보시면 어떡하죠, 저희 유튜브.
맞아.
아니, 도피에 있어서 못 볼 것 같아.
차무식 아니야, 차무식. 아, 똑같아. 여,
본인에게도 절약을 지금 강, 지금도 강요하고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그거 안 한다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결혼해도. 너도 절약해. 이렇게 얘기하면 결혼하면 안 된다고.
음. 아니, 여기 사연 보니까 잘 쓴대.
어, 그러니까.
어.
돈도 많이 모으고 좋을 것 같은데?
똑같아. 여자친구한테 사주는 건 안 아까워.
음.
근데 막상 결혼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실은 와이프한테 잔소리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왜 택배가 왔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로 사실 이게 너무 미안한 얘기인데 한 번은 내가 막 뭐라고 했어.
<laughs> 이거 뭐야?
응, 응,
왜 또 샀냐고 딱 박스를 뜯었는데 내 옷인 거야.
응,
아.
그러니까 내 옷 사주고 욕을 먹은 거야.
응.
어. 아, 근데 좀 미안했겠다.
아, 너무 미안했지. 이게 딱 뜯었는데 내 옷인데. 그래서 와이프가 내 눈치를 좀 봐요.
와이프 옆에 살짝 택배 보니까 와이프 것도 같이 와 있지 않아?
있었어.
더 싼 거, 비싼 거.
있었어.
어.
요즘에 엠지들은 생각이 또 달라가지고 절약을 꼼꼼하게 정말 잘하는 요즘 컨텐츠들도 많더라고.
음, 맞아요.
맞아.
음.
그러다 뭐, 뭐, 만 원으로 살기, 뭐, 뭐 하기 하는데, 처음에는, 어우, 뭐야, 이거 참 궁상맞다라고 나도 모르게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잖아.
어, 봐.
너무 비싸.
음.
너무 힘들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백 원 하나 쓰는 것도 이제 헛되이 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새해가 되니까 더 들기 때문에 절약하는 게 그냥 과소비하는 것보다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음,
바뀐 거예요?
나 바뀌었어.
그러면은 최종 선택하겠습니다.
음.
하나, 둘, 셋. 할까!
하세요. 하세요.
자, 오늘의 결과 저희 결혼을 이제 할까 세 분, 그리고 말까 한 명으로 결론 났습니다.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십시오.